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손상티비의 꿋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마 요즘 들어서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듣고 있는 단어가 탄핵과 특검일 겁니다. 탄핵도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는 어디 남의 집 똥개 이런 것처럼 들리는데, 이 탄핵이 자칫하면 진짜 현실로 올 수 있다. 탄핵은 반드시 그 탄핵을 당할 만한 사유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좌파들의 준동을 들어보면 그냥 끌어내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탄핵 공부를 좀 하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탄핵이라 하면 소추가 곤란한 대통령, 국무위원, 법관 등의 고위 공무원이 저지른 위법 행위에 대하여 국회에서 소추하여 처벌하거나 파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탄핵 소추는 국회가 특정한 공무원의 위헌이나 위법 행위에 대한 탄핵을 발의하여 파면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탄핵 소추의 사유는 헌법 제육십오조 삼 항에 따라 대통령의 직무상의 죄와 헌법 및 법률을 위반한 경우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팔십사조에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형사소추를 당하려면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라고 헌법 제팔십사조가 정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불법 탄핵이지만 지금 윤석열 탄핵도 이것들이 전부 헌법에 위배된 저거들만의 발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황 같았으면 예전에 역모죄가 있듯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정권을 뒤엎으려 하는 이런 자들은 내란, 이런 자들이 바로 내란죄로 처벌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노태우 정권 말기 없었던 국회 해산권을 우리 국민들이 다시 되찾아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완전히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조직은 다 대통령까지도 이 탄핵이라는 족쇄를 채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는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권만 잔뜩 누리고 자신들의 잘못에 대한 모든 것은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는, 누구도 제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국회를 국민의 손으로 해산시키고 나서 법을 만들든지 아니면 제가 썼던 책처럼 대한민국 국회를 팔아 없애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어느 나라 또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도 사지는 않겠죠. 왜 대한민국 국회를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꼭 이 책을 한 권씩 사보시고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모든 기승전결이 안에 있다는 걸 꼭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꿋샷 방송은 제목이 내, 아, 내가 아니고 탄핵 노래를 그만 불러라 이겁니다. 옛말에 방귀 낀 놈이 성질 낸다고 했는데 범죄자들이 범죄자를 잡는 검사들을 탄핵하려다 실패했음에도 계속 들이댑니다. 처음부터 안 되는 짓거리를 했는데도 검사들이 가만히 있으니 아예 버릇처럼 탄핵 노래를 부릅니다. 검사 윤리강령 제일 조 사명에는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국법 질서를 확립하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며 정의를 실현함을 그 사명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방탄을 위해 국법 질서를 어지럽힌 자들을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검사들이 정의 실현이 사명임을 안다면 수사를 질질 끌거나 뭉개면 검사 윤리 강령을 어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범죄자들이 정신을 차린 것인지 검사들이 정신을 못 차린 것인지 스스로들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도 정상이 아니지만 이 모든 것은 검사들이 수사를 질질 끌다 생긴 자업자득 아닙니까? 옛말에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 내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고 했는데 얼마 전 권익위 직원이 극단적 선택을 했을 때 이재명은 외부 힘에 꺾여 생존 자체가 어려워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며 정부와 여당을 비난한 바 있습니다. 한 사람이 극단적 선택을 했다면 이재명의 말에 속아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은 자그마치 여섯 명이나 의문의 자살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해병대원 특검, 김건희 특검보다는 여섯 명이나 의문의 목숨을 끊은 이것부터 특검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칼 마르크스가 공산주의자들에게 주입시킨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범행을 적에게 덮어씌우고 비난하라. 그럼 혼란이 일어난다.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clears throat> 아니면 사법리스크 방탄을 위한 교육된 발언일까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옛말에 열 사람이 도둑 한 명을 못 잡는다고 했는데 선관위에 대한 국정원 보안점검에서 부정조작선거 가능성이 만천하에 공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그 당시 입을 닫았고 지금까지도 모르쇠하고 있습니다. 도둑 중에 제일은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인간들이면 윤 대통령도 잘 알 것인데 천만 국민들이 광장으로 달려나와 분노하는데도 지금까지 묵묵부답인 것은 알고도 침묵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윤 대통령이 더 정확한 증거를 찾고 타이밍을 보고 있다고 이해하고는 싶지만 그동안의 행동을 보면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정부와 국민의힘이 국민 주권 도둑 잡기를 포기한다면 그 역시 도둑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우라통 터진 국민들은 주권을 도둑질한 놈들보다 도둑을 잡지 않는 자들을 응징하자고 난립니다. 옛말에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엔 정치가 너그러우면 그 백성이 순박하지만 정치가 혹독하면 그 백성이 각박해진다는 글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대한민국 정치는 혹독함을 넘어서 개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의 견해와 다름을 용납하지 못하고 독선이 난무해 온통 개소리들 뿐입니다. 국민 분통과 우라통은 화산이 터질 것처럼 부글부글 끓어올라 이제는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이런 꼴을 나무라는 성경 말씀이 있으니 바로 이사야 오십육 장입니다. 부도덕한 삶을 사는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경고한 대목인데 좌파 목회자, 주사파, 종북좌파, 빨갱이들은 잘 들어보시면 등골이 오싹할 겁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목이 메네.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섬뜩하지 않습니까? 굳이 이런 정치를 보고도, 이런 사법부를 보고도, 이런 선관위를 보고도 입 닫고 가만히 있는 자들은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사는지요? 탐욕에 사로잡혀 자신들의 이익만 추구하는 목자들이라면 그는 성도들을 개로 보는 짐승일 수도 있습니다. 출세에 사로잡혀 이재명 방탄에만 올인하는 정당이라면 국민들을 똥개로 보는 마귀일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마귀도 나오고 뭐 똥개도 나오고 별게 다 나오는데, 좀 답답한 것은 뭐 수차 부정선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더 큰 증거를 요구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국민의 주권은 단 한 표라도 부정을 저질렀거나 잘못이 있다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법적 처벌이 따라야만 그런 문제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윤석열 대통령이 더 이상의 미적거림을 멈추시고 이제 헌 장칼을 뽑아서 부정 조작 선거를 저지르는 원흉들을 다 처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미 보고를 다 받았고 거기에 대한 충분한 이해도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 방송 중에 갑자기 목이 마여서 기침 몇 번을 해서 방송에 지장을 드렸습니다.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